들고 왔습니다. One coin 한번 가볼까요? 근데 내가 잘하지 못하거든, 솔직히 말하면. One coin 한번 가봐. 난이도 어려움으로 가자. 어려움으로 가서 혼내준다. 아, 제가... 아 보스방이다. 벌써 보스야? <laughs> 좀 빠른데 게임 진행이. 아, 아 뭐야, 왜 뭐야? 어? 어? 뭐, 나 뭐, 나 뭐 눌렀어? 하하, 이 게임 내가 진짜 개 어릴 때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해서 깼던 건데 이 나이에는 그냥 껌백이죠, 껌이고. 내가 다크소울도 최근에 많이 하고 쓰시마도 하고 난이도 상당히 높은 게임 많이 했었습니다. 이제 안 죽어요.
Bye, have a great time.
가져와! 아우씨!
Bye, have a beautiful time.
가져오라고 임마! <laughs> 아니, 아, 저, 저 머털도사 저게 자객이구만 완전. 어, 내 원래 캐릭으로 간다. 마르코는 나랑 안 맞아. 나 맨날 이 피로 플레이했단 말이야. 깔끔하게 잡고 갑니다. 어? 좀비맵이다. 이거 한 대 맞으면 좀비 되거든요? 옛날에 일부러 좀비 되고 그랬어 이거. 까우끄. <laughs> 아! 컨트롤 미쳤다. 들어와! 얘네 별거 없어. 이거는 내 머릿속에 아직도 기억나요. 이거 one coin으로 갑니다. 좌이 좌좌우 좌좌우 반복하면 돼. 아! 가져와라. 아, 여기서 변신해야 되는데 그걸 변신 못했어요. 아니 왜 안 내려가 이거.
Nope.
아! 깼다. 깔끔하게 두 번째 보스 잡고 갑니다. 엔딩 보면 십만원, one coin 사용시마다 만원 차감 고고하실래요? 어? 이거 혹시 마이너스 있습니까 근데? <laughs> 마이너스 있으면 큰일 날 것 같거든요. 에이, 나랑 대 밥 세 공기 말아먹기가 뭐예요. 양손 바뀌어서 도전 레이드 깰 때까지. 이 번 햇밥 만찬 없이 한 개 먹기. 요, 요 중에 하나 보겠습니다. 일단 지금 갈게요. 자, 가겠습니다. Go! 제발! 짜라라라란 짠 짜라라라란 짠 짠 짠. 거기 어디야? 삼 번 뭐야? 라면 스프 없이 한 개 끓여 먹기? 나쁘진 않아. 도전! 갑니다. 빠끔스! 이거는 해자야. 해자 미션이야. 그냥 죽겠다는 거야. 제대로 가야 돼. 밀지마! 아 뭐야 이거!
아, 안돼. 제발 제대로 해. 제발 제대로 해라. 아, 나 씨. 오징어들 개 잘하네 진짜. 일단 일 코인. 자, 이제 이 코인 썼어요. 자, 이제 팔 코인 남았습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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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장난하냐 진짜. 아, 니 진짜. 얘도 뭐야? 오오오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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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제대로 가자. 진짜, 진짜 제대로 가. 내 실력 보여줘. 내 실력 보여주는 거야. 청소기 전에 빨리 잡아. 아, 지금 벌써 네 개 쓰게 생겼네 이거. 얘들아 좀 잡아주고 가. 앞에서 좀 잡아줘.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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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말고 쟤들 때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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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말고, 나 말고, 나 말고, 나 말고, 나 말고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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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자, 육만 원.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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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, 아, 이 피도 눈물도 없는 것들. 이것도 뭐이요? 이것도 뭐시여 이거? 이것도 뭐시여? 어이씨. 빨리 문 열어 좀. 빨리 문. 아, 내가 쏴야 되는구나. 씨. 사만 원. 사만 원 남았다. <laughs> 어, 난 너무 어렵네. 이것도 뭐야? 빠져 일단은. 아니 형님! 다가갈 수가 없잖아요. 폭탄이 안다. 아니 씨. 삼만 원 남았다. 아니 레이저 어디 갔어? 깼다. 깼습니다. 와, 겨우 깼다. 씨. 얘 뭐 있는 거야? 잡혀있구만. 아, 내가, 내가 쟤를 굳이 구해야 돼? 잘못했네 이거. 아, 쟤도 뭐야? 쟤도 저걸 쓴다고? 일어나 이 새끼야, 일어나! 씨, 언제까지 쳐잘 거야 진짜. 와, 겨우 이겼다. 아, 하루 종일 뒤집어 자그는구만 아주 그냥.
현재 남은 건 이 코인. 원래 십만원 빵 미션인데 갑자기 왜 이만원 남은 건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오! 피토를 얘들이 왜 써? 아니 씨. 뭐야 이거. 남은 거 만원. 오! 아니! 아 자꾸 멋대로 내려버리네 이거. 가자! 로보팔! 원, 투, 원, 원. 이야. 마지막 코인! 깨면 지금 아무것도 없다. <laughs> 참. 오! 이거 완전 명당이야 이거.
Double kill.
아, 현중님 혹시 생각하신 거 있으십니까? 삼 코어 충전에 사다리 한 번 더고요? 오 코인이요? 십 코인이 하길래 난 무조건 <laughs> 주는 줄 알았는데 이거 아주 게임이 레전드 게임이었어요. 이걸로 갈게요. 그러면 그냥 갑니다. 오 코인. 다 하다고요? 다 하다고요? <laughs> 뭐야 이거. 어, 언제 죽어 이거. 만원. 아 제발. 잡았습니다. <laughs> 이야! 하하! 현주님께서 만원 원원. 아 감사합니다. 카드 결제하도록 할게요. 음? <laughs> 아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저는 분명히 열라면을 끓였거든요. 아, 어, 음, <laughs> 맛있겠네. 어, 야, 쌈장 지대로 발려있네. 지금 고기 반 쌈장 반이에요. 보이시죠? 고기 반 쌈장 반. <laughs>